안녕하세요. 제이씨입니다. 돈을 투자해서 돈을 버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 경마, 복권, 예금, 부동산, 그리고 주식 등 아주 다양합니다. 저는 여러 가지 면에서 주식 투자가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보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경마나 복권 같은 도박은 반드시 마지막에 손해를 보게 되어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대박을 터뜨릴 수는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반드시 돈이 줄어드는 구조입니다. 왜냐하면 일명 하우스라고도 하는 주관자가 판돈의 상당 부분을 수수료로 가져가기 때문이죠. 경마의 경우 자릿세로, 복권의 경우 세금으로 수수료를 가져가죠. 그렇기 때문에 도박의 종류는 계속하면 할수록 평균적으로 반드시 손해를 보게 되어 있습니다. 은행에 돈을 맡기는 예금은 도박에 비하면 나은 방법이긴 합니다. 그러나 저금리 시대인 요즘 목돈 예금을 해도 금리가 이 퍼센트 남짓입니다. 천만 원을 맡겨도 일 년에 고작 이십만 원 정도의 이자를 받는 거죠. 게다가 세전 금액으로 말이죠. 평균적으로 삼 퍼센트인 물가 상승률을 감안하면 돈이 점점 쪼그라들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부동산 투자는 어떨까요? 부동산 투자의 어려운 점은 투자에 필요한 최소 금액이 커서 작은 금액으로는 엄두도 못 내죠. 또 부동산의 경우 살 때, 보유할 때, 팔 때 등 정말 다양하고 많은 세금을 내야 합니다. 그리고 좋은 물건을 찾기 위해 실제로 현장을 찾아다니며 시간을 써야 하죠. 가치 높은 좋은 물건이 서울에 몰려있는데 혹은 뉴욕에 몰려있는데 내가 거기에 살고 있지 않으면 물건을 확인하려는 데만 큰 에너지가 소모됩니다. 이에 반해 주식 투자는 정말 간편합니다. 요즘은 증권사를 방문하지 않고도 계좌를 만들 수 있고 엄청난 숫자의 매매건에 대해 주문을 내면 됩니다. 수수료 면에서도 한국 시장의 경우 아직까진 양도소득세도 없고 거래에 드는 세금도 다른 투자 종류에 비하면 미미한 정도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투자 대상의 정보를 쉽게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인터넷을 통해서 상장기업 가운데 관심 있는 회사의 매출, 이익, 영업이익, 심지어 직원수, 직원 연봉의 일 원 단위까지 전부 확인할 수 있죠. 비용이나 수고, 최소 투자액, 투자 대상 확인 방법 등 이런 점들을 종합해 볼 때 돈을 불리기 위한 투자 수단으로 주식 투자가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렇게 장점이 많은 반면에 진입장벽도 낮기 때문에 시장에 정말 많은 호구들이 존재하죠. 그리고 그 호구들의 돈을 뺏기 위한 하이에나가 즐비하고요.
그럼 어떻게 하면 호구 탈출을 할 수 있을까요? 이어지는 영상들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만나요.